여러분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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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축구는 수다다 시간으로 여러분들 다 찾아왔습니다. 자, 인사해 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송영주입니다.
네.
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굉장히 어, 모시기 어려운 분을 모셨습니다. <laughs> 정말 초 special guest입니다.
네.
설명해 주셔야죠.
네, 아니 본인이 시작을 해놓고 왜 마무리를 안 해요?
<laughs> 에프씨 서울의 엄청난 광팬이신 폴 카버 씨를 모셨습니다.
네. 음. 네, 반갑습니다.
박수!
네.
후!
안녕하세요.
네.
네.
본인 소개 한번 해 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폴 카버입니다. 한 이제 에프씨 서울 팬 된 지 한 칠 년 됐고요. 뭐 계속 경기장에서 많이 봤을 거고 앞으로도 계속 나타날 테니까 뭐 인사 많이 해주세요.
네. <laughs> 아, 한국말은 굉장히 잘하십니다.
<laughs> 네.
네, 자연스럽게.
한국말 못하면 우리는 이 방송을 묵언 처리할 뻔했습니다.
그렇죠.
<laughs>
에프씨 서울 팬 된 지 칠 년 되셨다고요?
네.
그럼 그때 감독이 누구였죠? 칠 년 전이면?
처음에는 기네스 딱 네,
김여, 김현수
네.
네,
감독이었다가 이제, 이제 최용수 감독까지.
네,
네. 참 이 영국 분이시잖아요.
네.
영국 분이신데 에프씨 서울 광팬이라고 하는 게 좀 어색합니다. 아니, 어, 어떻게 하다가 저희 K리그 클래식 또 에프씨 서울의 팬이 됐는지 궁금해요.
그냥 어렸을 때부터 계속 영국에서 경기장 다녔으니까 이거 직관하는 개념 저한테 되게 자연스러운 거고
네. 음. 음.
음.
한국 오고 나서도 뭐 직관할 수 있는 팀 찾아야 됐다고 생각했고요.
네.
네.
또 한국 티비에서 뭐 이피엘만 보여주니까 또 제가 <laughs> 영국에서 응원하는 팀은 이피엘 지금 없으니까
음. 네네.
음.
그것만 텔레비에서만 보면 우리 아들도 뭐 첼시나 맨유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
음.
음.
차라리 에프씨 서울 좀 응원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.
<laughs> 셰필드
그래서 처음
네.
웬즈데이 팬이시죠?
네, 네,
네.
네.
셰필드 출신이고, 그런데 만약의 경우 셰필드가 이피엘로 올라온다.
네.
그러면은 그때부터는 또 이피엘도 시청도 같이 하실 계획이신가요?
뭐 어차피 K리그랑 겹치지 않으니까
음.
음.
뭐 같이 봐도 되는 거죠.
네.
네. 지난 제주전도 제주도 갔다 오셨죠?
네.
어, 어떠셨나요, 경기?
<laughs>
<laughs> 네.
다들 아시겠지만 뭐 진짜 좋은 보는 선수 같아요. 진짜 서로 뭐 했는지도 잘 모르는 것 같고
어. 음.
음.
전날에 뭐 술 좀 먹고 뭐 놀았는지 모르겠지만 진짜
<laughs>
올해 최악인 것 같아요.
최악의 경기였고 또 두 번째 골은 김진규 선수하고 유상훈 골키퍼 실수 때문에 또 상대에게 골을 또 내줬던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직관 가서 정말 멘붕이었을 것 같았었는데.
네. 네. 그렇죠.
아마 그 얘기 하신 것 같아요.
네. 음.
유상훈 골키퍼하고 김진규 선수가 잘 모르는 사이 같다. 처음 본 사이 같다.
어, 처음 본 사이 같다.
이런 느낌이었던 것
네.
네.
같아요.
아니 그 운동장에서 굉장히 강하게 응원을 한다고 들었습니다. 뭐 욕도 하시나요?
가끔은 하죠. 네.
음.
그럼 저는 제주전에서도 욕을 좀 하셨겠네요?
좀 했죠.
<laughs>
<laughs> 저, 저희 원래 외국인 소모임 하나 있잖아요.
아, 있어요?
아.
어.
이번에 한 열 명 제주도로 갔으니까 다들 완전히 멘붕이었죠.
아. 아.
네.
어때요? 에프씨 서울 최용수 감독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저는 아마 에프씨 서울 팬 중에서 제일 좋은 안티로 나오는 사람일 겁니다.
안티로.
네.
에프씨 서울 안티? 최용수 감독의 안티?
거의 그러니까 이 결과 보면 뭐 나쁘다, 나쁘다고 말하는 거 좀 어렵지만 그래도 경기 하나씩 하나씩 보면 제가 불만 좀 되게 많아서 이거 되게 그 잠재적인 뭐 결과보다 뭐 안 좋게 나온다고 생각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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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
이 폴 카버 씨는 좀 더 공격적인 축구를 원하시는 편이시죠?
음.
어, 그렇죠. 뭐, 네.
네, 그러다 보니까 좀 수비적인 전술 구사하면 답답함을 느끼는 것 같은데, 그 최용수 감독 안티라고 하는데 최용수 감독이 여름에 중국으로 떠날 뻔했잖아요.
네.
그때는 기분이 좋아시, <laughs> 좋으셨겠어요?
네, 그 소식은 제 생일에 딱 떴으니까 되게 에프씨 서울 저한테 특별한 생일 선물 줬다고 생각하긴 했지만 뭐
네, <laughs> 생일 선물로. 네. 네. 불과 이제 며칠 만에 안 가게 된 거하고 좌절하고 <laughs> 그러셨나요?
그렇죠.
<laughs>
음, 네. 그 에프씨 서울의 가장 큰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, 요새 <laughs> 경기장 집 옆이라서 <laughs> 가, 가기 편해요.
아, <laughs> 그냥 단지 가까운 거?
집에서 가깝다?
네. <laughs> 네.
아니요, 뭐 최근에도 저, 저도 뭐 다른 외국인 친구한테 에프씨 서울 이러, 이런 거 있다고 소개하려고 하는데 다들 몇 번, 뭐 두 번, 두세 번 오고 뭐 별로 재미없다고 다시 안 오는 사- 친구 많거든요.
음. 음. 네.
근데 저는 다행히 좀 좋은 시절에서 시작했으니까 이제는 그냥 당연, 당연하게 그냥 경기 가는 거죠.
음. 네.
음.
음.
근데 뭐 축구의, 축구 팬의 인생은 언제나 내년에 희망이 있으니까.
음.
음. 그걸 지금 바라고 있군요.
네. 그래 뭐 축구 통해서 친구도 많이 만났고 뭐
근데 네. 어. 폴카버 씨의 내년의 희망이라고 하면 어떤 그 에프씨 서울의 성적보다는 감독 교체인가요? <laughs> 그걸, 그거를 희망을 갖고 있나요?
이, 어, <laughs>
그 에프씨 서울에서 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요?
지금 올해 엠브이피 누군지 뭐 말해보라 하면 제가 아마 이웅희 선수 볼 것 같아요.
음. 이웅희.
오.
네.
음, 이웅희 선수가 좀 수비에서 좀 잘해줬다. 어.
제주전 적고까지.
아, 제주 정골까지. 네.
아. <laughs>
<laughs> 네. 자, 이제 뭐 슬슬 이제 인터뷰를 아, 어, 마무리할 때가 왔는데, 인터뷰라고 해야 되나요? 축구는 수다다. 어, 마무리할 때가 왔는데 마지막에 뭘 물어볼까요?
네. 그 폴 카버 씨에게 서울이란 에프씨 서울이란 구단은 어떤 의미인지.
음, 네.
어, 어차피 외국인으로서 한국에 생, 하는 생활하는 거는 좀 어려울 점 좀 많으니까 저, 저한테는 스트레스 풀는, 풀리는 방법 하나면서 또 즐거움 찾는 방법이죠.
네. 음. 음. 음.
음, 저희가 항상 이제 마지막은 삼행시로 마무리를 짓거든요. 근데 오늘은 특별히 최용수 감독의 이름을 따서 삼행시를 한번
네.
네.
폴 카버 씨가 아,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부담 안 가져도 됩니다.
네.
아, 저희, 저희도 이전 방송에서 삼행시 하면 엉망이거든요.
네.
네, 재미도 없고 하기 때문에 에, 부담 안 갖고 부담 가지지 말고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<laughs>
자, 들어가겠습니다. 최,
최용수 감독님,
음, 음.
네.
용,
용서, 용수하기 어려운 결과 몇 번 나왔으니까
네, 수.
네.
수비적인 축구는 다른 팀에서 하세요.
<laughs>
<laughs> 아유, 최, 최용수 감독이 지금 성적 잘 내고 있는데.
제가, 제가 봤을 때 오늘, 네, 편집하기, 네.
아니, 내가 보기에는 폴카버 씨는 전반기에 모셨어야 돼.
어, 어.
지금 성적 잘 내고 계신데.
근데, 아, 편, 편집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오늘 그 에프씨 서울에 대한 애정 때문에 모셨는데 이 최용수 감독의 <laughs> 안티로서의 대변, 대변해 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.
네. <laughs> 네.
아무튼 뭐 여러 가지 시각이 있는 거니까요.
어, 그럼요.
어, 네, 그러니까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뭐 감독이라든지 아니면 선수에 대한 뭐 사랑도 있겠지만 이렇게 비판도 어, 팀을 좋아하는 또, 또 하나의 또 소중한 의견이 아닌가, 아, 네, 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음. 음. 그렇죠.
자, 그러면 저희는 축구는 수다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폴카버 씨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
네.
감사합니다.
저희는 스튜디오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계속 시간차 인사를 하고 있어, 우리가. <laughs>